날이 무지하게 덥네요. 시원하게 냉면 한 그릇 할까요? 파주에 소문난 냉면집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소문난 팔당냉면인데요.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역시나 날이 무덥고 맛집이라 그런지 만석의 웨이팅이 있었네요. 이열치열로 따뜻한 커피 한 잔 때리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커피를 한잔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금방 저를 부르더라고요.
거기 잘생기신 분.
가게 내부로 들어가니 모두들 맛있게 드시고 계셨고 저희는 딱 좋은 2명 테이블로 안내를 받았습니다. 메뉴! 물 비빔 냉면에 곱빼기를 시킬 수 있었고 식사류로 매운 고기덮밥과 낙지볶음 그리고 만두가 있었네요.
물냉면 하나랑 매운 고기덮밥 하나 주세요.
식사 전에 따뜻한 온육수가 있어서 맛보았습니다. 오늘 더운데 뜨거운 커피에 뜨거운 온육수에 이열치열 많이 즐기네요. 냉면과 밥을 시키니 밑반찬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또 뜨끈한 국물이 나왔네요. 냉면과 함께 먹을 고기를 손봐주고 있는데 물 냉면이 나왔습니다. 야, 드디어 차가운 거다. 살얼음이 동동 뜬 게 드디어 시원한 걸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취향대로 겨자 한 바퀴, 식초 한 바퀴 돌려서 가위질 해주고 잘 풀어서 드디어 시원한 냉면을 먹어보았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뜨겁고 매운 고기덮밥이 나왔습니다. 오, 매콤하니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이 둘 중에 뭐부터 먹을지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뜨거운 걸 먼저 먹고 시원한 걸 먹어야 하나? 아님 바로 시원하게 냉면을 때려야 하나? 그것이 문제로다. 저의 선택은 역시나 물냉면. 시원하고 깔끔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면이 너무 안 잘리더라고요. 깔끔하지 못해서 NG. 다시 한번. 나름 깔끔했어. 다음은 제가 주문한 매운 고기덮밥입니다. 양념도 매콤 달짝지근해 보이고 아주 맛있어 보였어요. 한 입 먹어보니 역시 제 스타일이었네요. 특히 콩나물 넣고 비벼서 구운 김을 주시는데 이거랑 같이 싸먹으니 이렇게 먹으니 훨씬 더 맛있었습니다. 근데 먹다 보니까 먹을수록 은근 맵거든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피하셔야 할 것 같아요. 역시 고기랑 냉면과 함께 먹는 콜라보. 이거 이 맛 아시죠? 이 맛 역시나 good이었습니다. 매콤한 덮밥과 냉면을 번갈아 가면서 먹으니 두 가지 다른 매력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렇게 시간 갔는지 모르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는 냉면 영상을 찍으러 온 건데 이날따라 왠지 밥이 땡겨서 매운 고기 덮밥을 시켰더니 뭔가 찍다 보니 오늘 영상이 덮밥을 소개하는 영상이 돼버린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도 역시나 맛있게 한 끼를 해결했네요. 무더운 여름날 시원하게 한 번쯤 즐겨줘야 하는 냉면. 냉면이 땡기시는 여러분들, 파주에 소문난 팔당냉면이라고 있으니 한번 드시러 꼭 와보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 끝!
I've been dancing in my room, swaying my feet, trying to get you love and a kiss on the cheek.